안녕하세요, 쨈테크 스튜디오의 잼입니다. 여러분들이 계신 곳에 반드시 필요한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세탁기, 청소기, 냉장고 이런 것들 정말 필요하죠. 하지만 또 필요한 게 바로 휴지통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휴지통도 전자제품으로 출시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알고 계시다고요? 그렇다면 어떤 제품이 좋을지도 알고 계실까요? 실제로 저도 스마트 휴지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동 개폐라든지 여러 가지 기능들이 좋아서 두루두루 잘 사용하고 있지만 단점이 가격이 비싸다는 점입니다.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거의 한 10만원 정도 가까이 하는 고가 제품인데 솔직히 누가 휴지통에 10만원이나 투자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성비가 좋은 스마트 휴지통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픽스 스마트 자동 센서 휴지통이 될 텐데요. 오늘 이 제품 저와 함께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는 첫 번째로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총 두 가지, 검은색과 흰색이 있는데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검은색이 되겠습니다. 이게 바닥에 있어서 그렇지 바닥에 있지 않는다면 솔직히 누가 휴지통으로 볼 수 있냐라고 생각할 만큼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기는 굉장히 작지만 안에 최대 용량은 무려 13리터가 됩니다. 굉장히 많은 거를 담을 수 있는 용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투입구도 넓습니다. 투입구가 넓다 보니까 이렇게 쓰레기를 던져도 깔끔하게 들어가는 모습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많은 양의 쓰레기를 버릴 때도 이렇게 투입구가 넓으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편리하게 넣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겠죠. 투입구만 넓은 게 아니라 밀폐력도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손가락으로 집어 넣으려고 해도 잘 들어가지 않고 이 틈으로 억지로 연다고 하더라도 강력하게 고정이 되어 있어서 잘 열리지 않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밀폐력이 좋다 보면은 냄새나는 쓰레기를 넣어도 좋다는 뜻인데, 그렇다면 화장실에서 사용하기도 좋고 음식물 쓰레기를 담을 때도 좋습니다. 즉 공간에 상관없이 여러 곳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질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파란색 LED가 나와서 어두운 곳에서 이 투입구를 찾을 때에도 굉장히 쉽게 찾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네요. 자, 다음으로는 한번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이 제품은 센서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휴지통답게 자동 개폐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센서에 인식하면 0.3초 만에 열리는 모습을 보여주는 동시에 7초가 지나면은 자동으로 닫히게 됩니다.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빨라서 여러분들이 쓰레기 버리실 때 빠르고 간편하게 넣을 수 있습니다. 보시면 제가 이렇게 손으로 쓱 한번 지나가니까 0.3초 만에 바로 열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센서 범위 내에 있을 때는 자동 인식 기능도 있어서 7초가 지나도 닫히지 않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게 어떨 때 좋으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손톱을 깎으실 때 휴지통에 열려있는 상태에서 깎으신다면 아무래도 좀 더 편리하게 깎으실 수 있겠죠. 버릴 양이 많아서 계속 계속 버려야 된다면은 계속 열려 있어야지 아무래도 여러분들 더 손쉽게 버릴 수도 있게 되겠죠. 그리고 열리는 방법도 이렇게 센서로 열리는 방법도 존재하지만 모션 감지가 가능해서 이렇게 발이나 손으로 톡톡톡 쳐도 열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또 어떨 때 좋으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손이 가득 차서 쓰레기를 버릴 수가 없을 때 이렇게 발로 톡톡톡 쳐주면 열리니까 간단하게 쓰레기를 버리실 수도 있고, 아니면 손에 뭐가 묻어서 이렇게 함부로 움직일 수 없을 때도 역시나 좋게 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밀폐력도 좋고 스마트 센서에 모션 감지까지 있으니까 정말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화장실도 좋고 주방도 좋고 아니면 다용도실, 여러분의 개인 방에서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아주 아주 편리한 장점들을 가지고 있다. 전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도치 않게 이 스마트 센서가 제대로 인식을 하지 못해서 열리지 않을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대비해서 수동으로 개폐 가능합니다. 이렇게 버튼을 눌러주시면 열리고 이렇게 버튼 눌러주면 다시 닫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바로 이 제품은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스마트 센서로 인해서 자동으로 개폐가 되려면 당연히 전기가 필요하겠죠. 이 제품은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배터리가 탑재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실 때 충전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굳이 어렵게 여러분들이 콘센트를 찾아다니면서 충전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배터리만 따로 분리해서 C타입 포트를 이용해서 충전할 수가 있는데요. C타입 포트를 충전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케이블 그대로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심지어 한번 완충할 경우에는 최대 10개월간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한번 충전하시면은 까맣게 잊고 사용하셔도 전혀 무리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이 배터리가 뭔가 불량이 되거나 고장이 날 수도 있겠죠. 그럴 때는 이렇게 AA 건전지 4개를 넣어서 여러분이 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충전적인 부분에서는 전혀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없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픽스 스마트 자동 센서 휴지통을 살펴보았습니다. 작은 크기임에도 용량도 크고 자동 센서까지 있으니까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밀폐력도 좋으니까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까지 있어서 굉장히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배터리가 탈부착이 되니까 충전하는 방법도 굉장히 편리하다, 이런 장점을 또 가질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이 4만원이 되지 않습니다. 엄청 저렴하죠. 제가 아래 링크를 올려드릴 텐데 이 링크를 통해서 구매하신다면 엄청 저렴한 가격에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제품이 10만원이라는 걸 생각했을 때 4만원이 되지 않는다? 엄청나게 가성비가 좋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가성비 스마트 휴지통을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픽스 스마트 자동 센서 휴지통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드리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잼이었습니다.